먼저 뽑는 부대가
안녕하세요. 이거는 백은의랜스 한 팩, 두 팩,
승리한 부대에게 어떤 보급품이 지급이 됩니까? 이게 사실 힘이잖아요. 예, 예.
세 팩,
힘이 필요한 예. 건강기능식품 백 세트. 백 세트를 백 세트나 줘요?
네 팩,
여러분들 출신 부대로 갖다 드립니다.
다섯 팩이 있는데요.
후배들을 위해서 희생입니다. 첫 번째 팀 탈락이 결정됐던 미션 아시죠?
이렇게 해서 뭐 어디를 깔 거냐.
천안지 점령전 대진표대로 저희가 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느낌이 왔습니다. 운이 좋아서요. 또 제가 또 운이 좋지 않습니까?
새롭전이다, 새롭전.
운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저는
어, 엄청 진지한데.
여기를 뽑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잠깐만.
자, 육탄 에스디티와 아, 에스디티 특전사 나와주십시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두 명.
아, 역시. 우와.
어.
아, 진짜 재미없게 하네 정말.
가위 줄까요?
정말?
무섭겠다, 무섭겠다.
특전사에서는 성태현, 온상형, 에스디티에서는 지원재, 김태호.
빠야짜
같은 옷 맞나 저거? 색깔도 초록색이네.
했습니다. 아.
이빨 근처에도 못 가게 하겠습니다.
오! 엄마! V 나왔습니다.
좀 쏘는데?
V!
간발의 차로 지게 만들겠습니다.
엄버니
아, 이쪽 뒤쪽에서는 특전사 두 분 나올 때 야유가
세레오
밑에를 자를까요? 위를 자를까요?
많이 쏟아져 옵니다.
깜지곰 보로스라
아, 진짜 너무 끝까지 이기려고 해보는구나라는 얘기를
어,
보로
보스로라.
특전사도 지긋지긋하다.
보스로라 사이 잠깐만 사다이사
우리만 괴롭히나 이래. 최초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저기 여길 잘라, 여길 잘라.
육탄 줄다리기.
사다이사 나왔습니다.
자, 준비! 준비!
저기요, 주세요.
자, 준비! 준비!
가위 조심해.
가지 말고 가는데
아니, 왜 그렇게 잘라?
아, 긴장되는데? 어, 긴장되지.
우와, 너무. 아, 아, 너무하신다.
아, 복싱 네가 하는 거죠?
오!
어, 진짜.
V! 브이맥스! 달콤아 참 신비로 신바로 화염레오 임팩트 에너지 포네로스! 잠깐만, 이 두 개가 나온다고? 두 팩이, 두 팩을 깠는데? 브이맥스 V 넘어왔고요.
일 초. 자, 일 초.
이제 남은 건 세 팩입니다. 와! 잠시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와. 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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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자, 저도 안 보고 있습니다. 어, 어, 뭔지 느낌이 조금 안 좋은 느낌이 나는데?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퐁, 캐스퐁, 갱도라, 킬리아, 사이다, 아, 사다이다. 아, 중복, 중복이 아니네요. V, 브이맥스. 그 다음엔 없네요. 그 다음엔 다꽝. 오케이. 자, 세 개가, 세 팩이 나왔습니다. 총 결과 세 팩. 오케이, 나이스. 세 팩이나 벌다니. 요거는 한 팩, 요거 V, 브이맥스, 브이맥스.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다 꽝이긴 한데 홀로, 홀로그램이 있긴 있어요. 요거 아니고요, 아니고요, 아니고요. 똥카드, 똥카드,
자, 이렇게 해서 일 조 육탄 줄다리기 일 조 첫 대결 승자는
똥카드. 홀로, 홀로그램 찾았습니다. 홀로그램. 반짝반짝한 게 안 보이시나요? 어, 안 보이시네요. 이 사람들은 안 보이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없습니다. 이 끝이에요. 결론. 이만큼을 깠는데 오천 원을 썼는데 이만큼밖에 안 나온다.
나는 드라마를 보고 있네. 윤종진 번호제 역사를. 아, 전영진
바이바이. 민바. 는 아니고
됐어. 나중에 가라.
이바.